맨날 집에서 샤워하면서 후회하잖아요.
맞아.
그 말은 하지 말걸.
<laughs> 안 요강에 막 쟁그랑쟁그랑 어, 등장 뿌리고 깜빡 애들은 가라.
말을 걸었다가 안 걸었다가. 등장불이 막 껐다 켜졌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민음사 해외문학팀 박혜진.
해외문학팀 김민경입니다.
세문전 월드컵 일 회 반응이 생각보다 더 뜨겁던데요?
너무 유익하다.
음.
우리 둘의 케미가 너무 좋다. 이런 반응에 벅차 올랐습니다.
<laughs> 아주 꼼꼼하게 보셨나봐요, 댓글을.
벌써 때리시네요.
댓글창에 산다는 얘기가 있어요.
오프닝부터.
<laughs> 아, 저도 그동안 잘 알지 못했던 작품을 알게 돼서 너무 좋다라는 반응을 보고 아, 정말로 뿌듯했습니다.
어떠셨나요, 대리님은? 음. 오늘 또 보석 같은 작품들만 모아서 준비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세계문학전집 월드컵 이 화 주제 공개해 주시죠.
따란딴딴딴, 바로 로맨스입니다.
로맨스.
네, 사실 세계문학전집에서 로맨스가 아예 빠진 작품은 거의 찾기가 힘들잖아요.
음.
우리 책에서는 거의 막장 아니면 파국이지만 음, 이번에 로맨스 특집에서는 그 중에서도 유난히 좀 달달하고 풋풋한 그런 로맨스들 위주로 뽑아봤습니다.
그쵸. 아, 그쵸. 죽고. 음. 그러면 어떤 작품들이 올라왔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경기는 여름 향기 물씬 나는 사랑 이야기인데요. 바로 여름과 노생거 사원입니다. 그럼 여름의 줄거리부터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네, 여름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뉴 잉글랜드의 작은 시골 마을에 사는 열여덟 살의 체리티는 할 것도 배울 것도 없는 이곳에서 모든 게 지긋지긋해 라는 말을 달고 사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체리티가 아르바이트를 하는 도서관에 대도시 출신의 젊은 건축가 하니가 찾아옵니다. 체리티와 하니는 서로에게 단숨에 매료되고 열정이 통한 두 남녀는 산속에서 밀회를 즐기는데요. 둘의 사랑이 깊어질수록 체리티는 하니를 향한 거리감과 자괴감을 느끼게 됩니다. 과연 체리티는 신분과 계급, 교육의 격차 앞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음.
음, 사랑이 자존감을 높여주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깎아먹는 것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체리티는 산에서 온 아이라고 이제 스스로를 알고 있는데, 산은 동네와 달리 야만적인 그런 풍습이 남아있는 곳으로 체리티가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출신이 항상 부끄럽고 나의 부모님은 누굴까 하는 궁금증이 있는데, 하니와의 만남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구나라는 걸 확인을 하면서 자신감이 생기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정말로 하니야말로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서 좋은 교육을 받고 자라서 심지어는 좋은 혼처가 예정되어 있는 그런 완벽한 남자잖아요.
음. 음. 음.
그런 남자를 보면서 어쩔 수 없이 거리감?
음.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되는 그런 심리가 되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잘 보여주는 장면이 갑자기 한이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말하잖아요.
음, 음.
난 산에서 왔어.
맞아. 어, 당당하죠.
난 산에서 왔어.
근데 집에 가서는 자괴감이 들어서 내가 그 말을 왜 했을까 하면서 잠을 못 자잖아요.
아, 맞아. 진짜 그 앞에서는 아, 뭐든 다 용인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그게 딱 지르지만, 맞아.
음, 맨날 집에서 샤워하면서 후회하잖아요. 그 말은 하지 말걸.
특히나 이제 미국의 성장소설에서는 사실 여성 주인공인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그 성장의 필수 요소로 여성의 성욕을 다룬 최초의 본격 문학이라는 점에서 되게 가치가 큰 작품인 것 같아요. 자존감, 거리감, 그 사이에서 방황을 하고 있는 체리티한테 마음의 용기를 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첫 번째는 뭐냐면 거울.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감이 생겨.
아, 나 정도면
어, 후줄근한 드레스 입었다고 생각했는데 어, 머리에서 어깨에선 이 정도면?
어, 오히려 좋아.
나 사랑받을 만한데? 두 번째가 자기 안에 있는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욕망? 끌어오는 욕망을 딱 직시하게 되면서 스스로 이제 용기를 얻어서 이제 나아가는 그런 장면들이 보이는데, 무르익은 여성의 마음과 싱그럽게 변해가고 있는 대자연의 모습을 이렇게 교차해서 보여줌으로써 여성의 욕망 이런 것들을 상당히 우아하고 또 이제 섬세하게 표현했기 때문에 더 아름답게 읽을 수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음. 음. 여름의 시작부터 끝, 초가을이 시작될까지가 소설의 시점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읽으시면.
딱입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노생거 사원 한번 소개해 주시죠.
영국의 유복한 시골 목사의 열일곱 살 난 딸 캐서린 몰런드는 휴양지 바스에서 처음으로 사교계에 데뷔를 하게 되는데요. 무도회장에서 만난 헨리 틸리에게 첫눈에 호감을 느끼며 사랑에 눈뜨게 됩니다.
음.
하지만 바스에서 이제 사귄 친구 이저벨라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오빠 존 소프가 캐서린에게 강한 호감을 보여요. 그 와중에 틸리의 여동생의 초대로 틸리 가족이 사는 노생거 사원에 가게 되는데요. 과연 캐서린은 사랑과 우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까요? 이게 소설의 줄거리입니다.
아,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해요. 어릴 적에 캐서린 몰런드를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이라면 그녀가 타고난 여주인공감이라고는 도저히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제인 오스틴은 캐서린을 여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음. 맞아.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선머슴 같고 사랑에 대해서 전혀 모르던 캐서린이 사랑에 눈 뜨는 과정이 되게 귀엽고 발랄한 터치로 나와 있습니다.
음. 음. 맞아, 맞아.
사실은 사후에 출판되었지만 노생거 사원은 처음으로 오스틴이 쓴 장편 소설인데요.
음.
오스틴이 만들어 놓은 그 결혼 유니버스의 원형이 되는 주인공의 역할이 캐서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되게 순수하고 세상 물정 모르던 처녀가 진실한 성장을 하고 사랑이 있는 결혼을 꿈꾸면서 스스로의 선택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여성상의 원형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제인 오스틴을 이렇게 쭉 한번 계보를 잡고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노생거 사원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소설의 포인트는 삼각관계의 전통, 클래식이 나온다는 거.
맞아.
항상 내가 좋아하는 남자는 날 안 좋아하고 이상하고 좀 쎄한 사람이 <laughs> 헨리 틸리는 굉장히 멋있고 잘생겼고 누가 봐도 호감형이지만 나를 좋아하는지는 좀 알쏭달쏭해요.
응. 맞아. 음. 아.
캐서린은 그 사람 꼭 잡고 싶은데 옆에 이제 그 오빠 친구 존 소프는 <laughs> 제인 오스틴이 대놓고 비판을 너무 못생겼고 중키에 매너 있으려고 힘껏 애쓴 느낌이다 막 이런 <laughs> 나오는데, 근데 그런 분위기 아시죠?
아.
자꾸 셋이서 놀러 가자고.
모두가 나를 밀어주는, 그죠?
어, 근데 나 이 사람 너무 싫고 쎄한데 그런 상황인 거죠.
아, 아. 어쩔 수 없이 다정한 척을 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
그렇죠. 그래서 캐서린이 계속 헨리를 보려고 무도회장 가는데 헨리는 안 나오고 <laughs> 존 소프만 맨날 말 태워줄까?
음.
말이 뭐 몇 노트 달려. 내 새 마차 볼래? 막 죽여주지.
<laughs> 아, 관심도 없는데, 어.
막 이상한 소리. 어, 막 관심 하나도 없는데.
아, 걸어갈게.
어, 그 당시에 썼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진짜 전 너무 공감이 됐거든요.
음. 맞아.
참 그 미묘하고 불편하고 그러면서도 공감이 가는 심리를 기가 막히게 또 노생거 사원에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네.
그러면은 어떤 작품을 결승에 올리면 좋을지 여름과 노생거 사원을 얘기를 해볼 텐데요. 남자 주인공의 매력으로 한번 분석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신 있습니다. <laughs> 일단 하니 같은 경우에는 근시이다 보니까 이제 근시인 사람들이 약간 이렇게 미간을 찌푸리면서 보잖아요.
음.
그 표정을 호소하는 듯한 표정이라고 묘사를 해요. 이거 되게 고전의 매력이죠.
음.
그리고 손이 멋있다.
또 건축학도라서 스케치를 엄청 하잖아요.
아, 막 엄청 하죠.
소설 속에서.
근데 이제 그 손이 멋있다라는 묘사가 굉장히 공들여서 나오는데 손 자체는 힘줄이 굵어진 건강한 손인데 손톱은 또 매끄럽고 어떻게 생각하면 여성의 손톱 같다? 이런 묘사가 나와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 <laughs> 체리티가 하니에게 느낀 그런 매력을 잘 표현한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얼마나 잘생겼으면 밤새 쳐다보는 <laughs> 장면이 나오잖아요.
또 이 손. 음. 아, 맞아, 맞아.
그걸 보면 나도 자신 있지만 하니는 더 잘생겼다.
어, 어, 더 잘생겼다.
지독한 얼빠인 거죠.
어. <laughs> 네.
사실 노생거 사원의 틸리도 하니 못지않게 그냥 명문가도 아니고 명문 대가 출신이라고.
음. <laughs> 명문 대가.
<laughs> 어, 명문가 중에서도 명문 대가 출신의 장군의 또 아들 아니겠습니까?
어, 어. 대가 출신. 아, 맞아.
근데 자기는 또 목사잖아요. 그런 걸 모두 다 갖춘 거죠.
음.
그리고 큰 키에 보기 좋은 용모, 총명한 눈, 이런 묘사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상대방을 애타게 하는, 무도회장에 왔다가 안 왔다가 말을 걸었다가 안 걸었다가 하는 그런 치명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맞아. 나는 딱.
근데 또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건방지다는 거예요. <laughs> 여성들은 관찰력, 식별력, 판단력, 열정, 위트가 모자라는지도 몰라요 라는 말을 해서 어 사과해, 그런 말은 너무 시대착오적이니까 에, 뭐 미안합니다, 뭐 사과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벌써 마음이 다 식은 것 같아요.
그런데도 너무 잘생기고 명문 대가라서 <laughs> 아직 좋아하죠.
<laughs> 어. 아, <laughs> 명문 대가라서.
어떻게 보면 둘 다 비슷한 면도 있고 또 차이점도 있는데요.
음.
그래도 저는 본업에 조금 더 매력을 보여준 하니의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음. 아.
왜냐면은 하니가 체리티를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스케치를 하면서 정말 이 마을에 감탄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서 사실 체리티는 너무 그 시골 마을을 지겨워하고 정말 지긋지긋하다고 생각하는데 다르게 보게 되는 여주인공의 성장에 기여를 했다.
맞아. 음.
체리티가 되게 수치스러워했었던 산도 생각보다 그렇게 나쁜 곳이 아니고 또 이제 좋은 점이 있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서 자기의 부정적인 과거도 한 번 더 돌아보게 해주고 자기가 현재 몸담고 있는 곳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해준다는 점에서 저도 그 부분에는 공감을 합니다.
음.
네.
그러면은 손이 멋진 남자친구와 주인공의 확실한 성장이 인상적인 여름이 결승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름의 작가 이디스 워튼의 또 다른 연애소설 이선 프롬인데요. 제가 원래 사전회의 때 이 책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제작진이 이 책은 파국 특집에 나가야 한다라고 하면서 거절을 하셨는데요. 사실 A조의 두 소설이 첫사랑 재질이었다면 이번 B조는 애들은 가라!
애기 선생님들 가라.
가라! 꺼라! <laughs> 이번에는 진짜 어른들의 사랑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바로 춘향전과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입니다. 어, 네.
춘향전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줄거리 소개해 주시죠.
남원부사의 아들 몽룡은 단오날 그네를 타는 춘향을 보고 한눈에 반합니다. 기생의 딸 춘향과 양반 몽룡은 신분 격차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인 사랑을 나누는데요. 몽룡의 아버지가 남원을 떠나게 되자 둘은 후일 인연을 약속한 뒤 헤어집니다. 한편 새로 부임한 탐관오리 변학도는 춘향에게 수청을 들라 하지만 춘향은 끝까지 몽룡을 기다리고 결국 몽룡이 암행어사가 되어 남원에 돌아오면서 해피엔딩을 맞게 된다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아는 <laughs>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모두가 이 얘기를 알고 있다고 생각해서 아, 내가 이거를 책으로까지 읽어야 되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선생님들은 어 이거 교과서에서도 나오는데 방금 왜 애들은 가라고 했지?
음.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주시죠.
이게 우리가 아는 내용은 아주 빙산의 일각의 일각의 일각이었다는 거. <laughs> 춘향전은 우리말로 된 정말 아름다운 연애 소설이면서 정말 적나라한 연애 소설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저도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 그,
아, 진짜 충격받으셨더라고요.
그 당시에 민중들이 봤을 때는 정말 너무 파격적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어. 그래서 제가 그나마 좀 고르고 고른 수위가 낮은 부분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둘이 앉고 마주 누웠으니 그대로 잘 리가 있나. 한창 힘을 쓸 때 삼배입을 춤을 추고 샛별 요강은 장단을 맞추어 청그렁 쟁쟁. 문고리는 달랑달랑, 등장불은 가물가물. 맛이 있게 잘 자고 났구나. 그 가운데 재미있는 일이야 오죽하랴. 막 카메라가 흔들리는 거지. 막 달랑달랑. <laughs> 요강이 막 쟁그랑쟁그랑.
등장인물이 막 껐다 켜졌다.
어, 등장불이 막 깜빡깜빡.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신분 격차를 뒤집고 전복시킬 수 있는 게 또 로맨스만 한 게 어디 있습니까?
맞습니다. 불이 꺼지면 신분이고 뭐고 그래서 그 신분 격차라는 것이 앞에서는 통쾌하게 반전이 되면서 쾌감을 주지만 또 나중에는 수청을 들어라 하면서 모진 고문을 겪으면서 정말로 신분 격차를 체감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당당했던 춘향은 몽룡이와 정말로 평등한 관계를 구축했나?
음.
라고 물어보면 과연? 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쨌든 항상 모든 계략은 춘향이가 짜잖아요.
그쵸.
만약 정말로 춘향이가 양반집 규수였으면 그냥 당연하게 누려야 했을 것들을 이렇게 열심히 쟁취하는구나 라는 그 지점이 되게 응원하게 되면서도 마음 아픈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쵸. 음. 이게 막 꽉 닫힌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만 마냥 기분이 좋지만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마지막 결말을 읽으면서는.
마냥 판타지는 아니고 현실과 판타지 그 어딘가에서 사람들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한 그런 소설인 것 같아요.
그쵸.
더 자세한 이야기는 알려드림 춘향전 편에서. <laughs> 그럼 이번에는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 이 작품 한번 소개해 주시죠.
멕시코의 한 시골 마을 마마 엘레나의 막내딸 티타는 막내딸은 결혼을 하지 않고 죽을 때까지 어머니를 곁에서 돌봐야 한다는 가족 전통에 따라서 서로 첫눈에 반한 페드로와 결혼을 하지를 못합니다. 근데 페드로는 티타의 곁에 평생 머물기 위해서 티타의 언니인 로사우라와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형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힘들어하는 티타를 위로해주고 아낌없이 격려해주는 의사 존 브라운한테 점점 의지를 하게 돼요. 티타는 과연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을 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게 줄거리입니다.
과연. 이 책을 보시려면 좀 배를 두둑하게 채우고 보셔야 돼요. 읽다 보면 너무 배가 고파.
이게 로맨스 소설이긴 하지만 요리 문학이라고 불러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열두 개의 챕터에 열두 개의 요리를 소개를 해줍니다.
음.
티타는 굉장히 요리에 재능이 있기 때문에 인생의 슬픔, 기쁨 이런 것들을 모두 부엌에서 요리를 만들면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진짜 요리를 어떤 감정을 하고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그걸 먹는 사람들의 마음을 막 움직일 수 있잖아요. 되게 신비하게.
그래서 그 언니랑 결혼하는 페드로의 웨딩 케이크도 손수 만들거든요.
아, 맞아요.
그 장면이 진짜 슬프죠.
너무 막 눈물을 많이 흘려가지고 막 묽어지면 또 젖고 또 젖고 하면서 그걸 계속 만들잖아요.
음. 음. 생크림이 안 생기잖아요.
맞아.
그러다가 그걸 먹으면 너무 슬프고 괴롭고 막 눈물이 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다 구토를 하고.
음.
근데 또 행복하고 페드로가 나한테 꽃다발을 줬을 때 만든 요리가 있어요. 메추리 요리. 그걸 먹으면 사람들이 갑자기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열정을 주체하지 못해가지고 옷을 벌거벗고 막 뛰어나가.
어, 진짜. 사실 요리라는 게 되게 소모적이고 수동적이고 좀 하찮은 가사일로만 취급했기 때문에 소설에서 그렇게 크게 조명이 되지 않았잖아요.
네. 그쵸, 그동안은.
근데 네, 근데 이 소설에서 요리는 감정과 서사를 진행하는 정말 주요한 장치로 설정이 돼서 여성의 가사일을 새롭게 조명했다는 게 되게 저는 큰 포인트인 것 같고요.
네네. 아, 맞아요.
두 번째 포인트는 각자만의 선택을 하는 여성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옵니다.
음.
티타는 죽을 때까지 엄마를 지켜야 하지만 그 안에서 어떻게든 내가 내릴 수 있는 주체적인 선택을 하고 페드로랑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금지된 사랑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맞아. 음.
그리고 헤르트루디스라는 첫째 딸이 나오는데 이분은 또 감언과 절연을 하고 여러 남자들과 사랑을 하고 세상을 여행을 하면서 자기 동생 티타한테 빨리 페드로랑 살림 차려서 나가라 이렇게 응원 아끼지 않는 모습도 보여주죠.
음. 산 사람도 있지만 또 죽은 사람도 나오잖아요. 그 의사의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자기를 너무 반대하는 집안에 시집을 와서 오로지 그 약초를 연구하는 데에 평생을 바친 분인데 이분이 가진 어떤 주술적인 힘, 이런 것들이 티타를 도와주게 되기도 하고 다시 살아나서 사랑을 이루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로 계속 읽힐 수 있는 게 예쁘고 주술적인 소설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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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춘향전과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을 둘 다 비교를 해봤는데요.
음.
사랑은 방해물을 앞에 두고 더 타오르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이 두 작품 다 확실한 방해물이 있는데요. 누가 사랑을 방해하고 또 누가 사랑을 쟁취해내는지에 맞춰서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먼저 이제 춘향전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사실 장애물은 너무나 명확하게 네, 신분 격차죠.
너무 확실하죠.
단순히 이제 이게 로맨스 내에서의 두 사람의 어떤 평등뿐만 아니라 신분이 흔들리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그 당시 민중들에게 그동안 그 갑갑했던 마음도 위로해주고 인간 해방, 내가 나로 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을까라고 하는 희망 한 방울을 줬던 어.
또 희망 한 방울이 또.
<laughs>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에서 이 사랑을 방해하는 장애물도 가문의 전통, 절대로 깨트릴 수 없는 어떤 역사적인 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거기서 좀 차이가 있는 거는 춘향전은 극복을 하지 못하고 어쨌든 이몽룡이 가진 신분으로 춘향을 구해내는 서사라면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은 티타가 마마 엘레나의 죽음 앞에서 굳은 맹세를 해요.
음, 음. 음.
나는 어머니와 다르게 꼭 사랑을 지켜내겠다.
음.
스스로가 나는 이걸 극복해보겠다 하는 행동과 노력이 돋보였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런 대사 나오잖아요. 레시피가 없이 요리를 하는 것만큼 집안의 어떤 룰을 따르지 않는 것이 되게 두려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티타가 내가 정말로 이제 주체적으로 뚫고 나가겠다라고 얘기한 후에는 몇 가지 재료가 없어도 즉흥적으로 새로운 걸 해보지 뭐 라고 말하는 그게 되게 티타의 어떤 마음의 변화와 어, 부엌의 모습을 이렇게 딱 교차해서 보여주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었어요.
음, 음, 맞아요. 원래는 처음에는 부엌에서 울기만 하고 자기 의견 하나조차 제대로 내지 못하고 소심하게 티타가 컸잖아요.
아, 맞아. 음, 맞아.
근데 소설 중간부터 어느 순간부터는 되게 큰 소리로 막 외치잖아요.
맞아.
나는 그렇게 살기 싫다.
음, 음.
조카딸 에스페란사도 그런 삶을 이어나가게 하고 싶지 않다.
음.
자기의 의견을 피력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성장을 자기도 모르게 응원하면서 보게 되죠.
음. 조카 딸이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사랑한 남자와 다른 여자가 낳은 생명이잖아요. 이 존재를 진심으로 아끼고 혹시 이 아이가 이제 막내딸로 태어났으니까 또 자기 엄마를 부양하겠다고 사랑과 결혼을 모르는 삶을 살까봐 이 아이의 주체적인 삶을 위해서 기꺼이 애쓰는 모습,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 정말 사람이 사랑으로 인해서 성장한다라는 거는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하게끔 감동적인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또 그런 거 못 참잖아요. 성장, 주체성, 여성들의 연대, 모든 것이 담긴 초콜릿을 결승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승!
너무 말랑하고 심심하셨죠? 가족 사진에 찍힌 남편의 비밀, 과연 뭘까요? 애기 선생님들은 독서 금지, 어른이신 분들만 세피아빛 초상 매너로 모십니다.
끝! 뭐로 보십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결승인데요. 제철 로맨스 여름과 요리 로맨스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의 승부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스페인 문학을 전공했다 보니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의 편을 들고 싶은데요.
음.
어떠실까요?
그럼 저는 중문과를 나왔으니 여름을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먼저 골랐으니까 선공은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갈까요?
거의 여기까지 왔는데. 아, 그래요?
<laughs> 첫 번째는 또 이제 사랑을 표현한 명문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죠?
명문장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두 사람이 처음 그 도서관에서 만나는 장면 있잖아요. 한이가 처음에 도서관에 그냥 이용객으로 들어와가지고 아르바이트 사서 체리티에게 말을 거는 그런 대목입니다.
음.
새긴 카드가 있나요? 상냥하기는 하지만 난데없는 질문이었다. 그 질문이 이상해서 체리티는 하던 일을 중단했다. 뭐라고요? 글쎄 그거 있잖아요. 그는 말을 멈췄다. 체리티는 젊은이가 자신을 처음으로 제대로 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지금까지 도서관에 들어와 근시안으로 내부를 살펴보는 동안 체리티를 도서관에 딸린 가구로 여긴 모양이었다. 체리티는 그가 자신을 발견하자마자 할 말을 잊어버렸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았다. 그녀가 눈을 깔고 미소를 지었다. 그도 미소를 지었다. 그거 있잖아요. 딱 통했고 너도 그걸 알고 나도 그걸 아는 그 순간. 그거를 이렇게 담백하게 묘사를 하다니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근데 인정하는데요. 너무 담백하거든요.
<laughs>
초콜릿도 티타와 페드로는 첫눈에 반하는데요.
네. 네.
처음에 페드로와 티타가 눈이 마주쳤을 때 서로 어떻게 말하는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읽어주세요.
그 순간 티타는 팔팔 끓는 기름에 도넛 반죽을 집어넣을 때의 느낌이 이런 거겠구나 하고 생각했다.
제가 던킨 도너츠에서 알바를 했는데 <laughs> 이거 인정합니다. 그 전율? 아, 그거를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럽게 <laughs> 도넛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니. 아, 일단 이 부분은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랑에 빠진 뒤로 가시죠.
아, 아직 안 끝났나요? 아, 저도 많습니다.
아, 아직, 아직 갑시다. 근데 체리티가 항상 그 밀회 장소인 그 산속에 버려진 농가에 <laughs> 먼저 자기가 가고 싶어요.
폐가, 폐가. 아, 맞아요.
그 남자보다. 그래서 거기서 하고 싶어 하는 게 뭐냐면 무르익은 여름의 풍광들을 바라보면서 자기 마음에 일어난 그 사랑의 기쁨을 혼자 음미하는 시간을 되게 갖고 싶어 하거든요.
맞아요.
그 부분에 대한 묘사를 읽어드릴게요. 체리티는 한이보다 먼저 이 작은 집에 도착하는 것이 언제나 기뻤다.
그의 첫 입맞춤이 이런 것들을 모두 지워버리기 전에 은밀한 달콤함을 하나하나 자세히 음미할 시간을 갖고 싶었다. 풀밭 위에서 흔들리는 사과나무 그림자며 길 아래쪽에서 호두나무가 둥근 꼭대기를 점점 더 둥글게 부풀리는 것이며 오후 햇살에 서쪽으로 기울어진 들판 말이다. 그 조용한 장소에서 보낸 몇 시간과 관련 없는 것들은 하나같이 어떤 꿈을 기억하려고 애쓸 때처럼 어렴풋하기만 했다. 그녀의 새로운 자아가 신비롭게 펼쳐지는 것, 그녀의 오그라든 덩굴손이 빛을 향해 손을 뻗는 것만이 유일한 현실이었다.
음.
자기의 그 비현실적인 그 순간이 가장 현실적이고 나머지는 모두 다 중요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이 대목이 둘이 함께 있을 때의 기쁨도 있지만 그냥 사랑에 빠진 내가 사랑에 빠진 채로 혼자 있을 때 만끽할 수 있는 기쁨이 있잖아요.
음.
그런 정말 첫사랑의 설렘을 잘 표현한 부분 같아서 요가 드립니다.
아, 약간 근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재밌는 게 진짜 서로 되게 결이 다른 작품인 것 같네요.
어, 네. 아, 맞아, 맞아.
잔잔한 수채화 같은 이런 사랑의 묘사라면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은 탱고같이 번뜩이는 강렬함이 눈에 보이는데요.
음, 음, 음.
티타가 부엌에서 옷을 딱 벗었을 때 우연히 페드로가 들어오게 돼요.
음.
그때 문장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음, 네.
티타는 그제서야 자신의 몸을 통해 비로소 깨달았다. 모든 물질이 왜 불에 닿으면 변하는지, 평범한 반죽이 왜 토르티야가 되는지, 불같은 사랑을 겪어보지 못한 가슴은 왜 아무런 쓸모도 없는 반죽 덩어리에 불과한 것인지 그제야 알 것 같았다. 물질이 불에 닿으면 변한다. 페드로의 눈빛을 받고 토르티야가 된 거죠.
저도 정말 인정하는 바가 금지된 사랑인데 한 집안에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시선 하나하나가 너무 짜릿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관능적이고 이 사랑을 굉장히 본능적으로 묘사하는 데 있어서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소설이라는 거 인정합니다.
그러니까요. 일 승입니까?
네, 일 승 하세요.
네, 또르띠아.
네.
두 번째 포인트로는 여자 주인공이 생각하는 사랑, 사랑의 정의가 뭔지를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체리티한테 사랑은 약속이었던 것 같아요. 하니가 체리티를 사랑하는 건 너무 확실해. 근데 하니가 정혼자가 있잖아요. 근데 그 정혼자와의 관계를 정리를 하고 자기에게 새롭게 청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체리티한테는 굉장히 중요했고, 그래서 하니의 입을 바라보면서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체리티가 어쨌든 부모에게 버림 아닌 버림을 받고 평생 혈혈단신으로 살잖아요. 게다가 믿고 의지할 수 있었던 후견인은 자기에게 청혼을 하지 않나. 굉장히 외로운 상태란 말이에요.
음.
이 체리티한테 약속이라는 거는 단순히 사랑을 확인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가족이 된다라는 거, 마음을 완전히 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약속이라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진부하게 들리지만 저는 로맨스에서 이 약속이 가장 로맨틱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무모하기 때문에 평생 너만 사랑할게, 우리 평생 함께하자 라는 말은 이루어질 수 없는 약속이기에 바보들이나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정말로 기꺼이 그렇게 바보가 되는 거. 그게 정말 약속을 하는 순간에 두 연인만이 공유하는 세계이지 않습니까? 체리티가 그토록 약속을 원하는 이 장면이 체리티가 놓인 고유한 상황에서 굉장히 절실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로맨스의 보편에서 보기에도 누구나 공감할 만한 사랑의 정의이지 않나.
그쵸. 초콜릿의 티타가 생각하는 사랑이 무엇인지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자기를 살리기도 하고 파괴하기도 하는 불꽃이라고 생각해요. 요리도 약불, 중간불, 강불 이 불의 세기를 지키지 못하면 바로 실패하잖아요. 그만큼 불 조절이 중요한데 페드로는 아까 기름에 들어가는 도넛 반죽이라고 했잖아요.
음.
정말 정말 뜨겁긴 하지만 그걸 어떻게 이어나가야 할지 어떻게 결실까지 보내야 할지는 모르는 둘 다 진짜 감정과 본능만이 앞서는 상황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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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옆에 있어주는 의사 존은 은은한 뚝배기처럼 다 꺼져버린 티타의 마음을 멕시코 뚝배기처럼 그렇게 활활 타오르지 않아도 괜찮아.
멕시코 뚝배기? 어. <laughs> 어. 어.
불만 꺼트리지 말고 오래오래 내 옆에 있어줘 하잖아요. 그게 진짜 전통적인 삼각관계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맞아. 서로 다른 사랑의 온도.
네, 본능이냐 이성이냐 열정이냐 다정함이냐.
음. 음.
마지막에 십이월 챕터가 또다시 웨딩을 한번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누구랑 결혼을 하는지는 정말 끝에 끝까지 읽어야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누가 남편인 거를 떠나서 되게 명백한 거는 티타는 이윽고 그 불꽃을 다스리는 법을 배운 거죠. 두 남자와의 사랑을 통해서.
결말에 대한 진짜 완벽한 해석이네요. 민경님 말이. <laughs> 왜요? 불안하세요? <laughs> 칭찬하니까 불안하세요? 제가 인정할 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승부차기 안 합니까?
이 대 영인데 무슨 승부차기랍니까?
승부차기 안 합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이번 로맨스 월드컵 우승은 달콤 쌉싸름한 초콜릿이 이겼습니다.
인정. <laughs>
자, 이렇게 세계문학 전집 로맨스 월드컵을 해보았는데요. 대리님 어떠셨나요?
저는 역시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얘기는 남의 연애 얘기다. 우리가 항상 여전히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안 보는 연애 프로가 없더라고, 민경님도.
그쵸. 저희 둘을 합치면 <laughs> 전국의 모든 <laughs> 연애 프로그램을 합칠 수 있겠더라고요.
아, 아, 그죠. 그죠.
저도 이번에는 준비하면서 줄거리 요약해야 된다는 사실도 잊은 채 그래서 누구랑 대체 사랑한다는 거야 하면서 애타게 읽어 내려갔는데요.
음. 맞아.
저의 진심이 전해져서 우승도 하게 되지 않았나.
로맨스의 사실 장점은 누구나 한마디씩 얹을 수 있다는 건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사랑을 해본 사람이든 안 해본 사람이든 누구나 다 사랑에 대해서는 한마디씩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선생님들도 친구분들이랑 사랑 월드컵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고전이다 하는 그런 위압감이라던가 부담감을 잠깐 내려놓고 누구나 즐겁게 마음 따뜻하게 읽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여름에 꼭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우승작이 뭔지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떤 주제로 다음 월드컵을 하면 좋을지 의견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월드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선생님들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하세요. <laughs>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laughs>